백 년 전 한 예언자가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보이 페트르, 그는 제일 차 세계대전, 소련의 붕괴, 인터넷의 탄생, 그리고 이천이십 년 팬데믹까지 정확히 예견했던 전설적인 예언가입니다. 그의 예언 중 팔십삼 퍼센트가 이미 현실이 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시월 헝가리 수도원 지하실에서 발견된 그의 마지막 두루마리, 그 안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꿀 충격적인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동방에 잠자는 호랑이가 사자로 깨어나 세계를 이끈다. 신원이 육육일 더 놀라운 것은 그가 묘사한 그 지도자의 특징들이 지금 이 순간 하나씩 현실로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만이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에 찾아올 역사적 전환점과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들을 알게 될 것입니다. 페트르의 가장 중요한 예언이 바로 지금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세상의 많은 나라들이 혼돈 속으로 빠져들 때 동쪽 끝 고요한 아침의 땅이 빛을 발할 것이다. 고요한 아침의 땅. 백 년 전 그가 이 표현을 썼다는 것 자체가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은 분명 우리 대한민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페트르는 계속 이어갑니다. 이천이십육 년 그 땅에서 한 인물이 나타나 세계의 질서를 바꿀 것이다. 그를 동방의 사자라 부르라. 동방의 사자. 이 지도자가 누구일까요? 그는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페트르의 예언이 하나씩 실현되고 있습니다. 오래된 강대국들은 내부 분열로 흔들리고 있고 경제 위기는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혼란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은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문화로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이고 기술로 미래를 만들어가는 이 땅. 페트르는 이미 백 년 전에 보았습니다. 이 땅이 단순한 경제 강국을 넘어 세계의 중심이 될 것임을, 그리고 그 변화를 이끌 한 사람이 내년 무대에 오를 것임을. 이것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이미 코앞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역사의 전환점 바로 앞에 서 있습니다. 백 년 전 한 예언자가 본 미래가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이 페트르, 그는 대체 누구였을까요? 어떻게 그의 말들이 하나하나 현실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 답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이 놀라운 인물의 삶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보이 페트르는 평범함 속에서 비범함을 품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천 년대 초 헝가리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그는 어린 시절부터 남들과 달랐습니다. 밤이 되면 그의 눈앞에 펼쳐지는 장면들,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모습들이 생생하게 보였습니다. 스물다섯 살의 사제가 된 페트르는 수도원의 조용한 방에서 매일 밤 자신에게 찾아오는 환상을 기록했습니다. 촛불 아래 떨리는 손으로 양피지에 글을 쓰는 그의 모습을 동료 수도사들은 종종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 내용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페트르는 자신이 본 것들을 혼자만 간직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이월, 그날 밤 페트르는 특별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동쪽 끝 바다 너머 작은 반도, 그곳에서 잠들어 있던 호랑이가 깨어나 사자로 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서둘러 펜을 들었습니다. 잠들어 있던 동방의 호랑이가 사자가 되어 세상을 이끌 것이다. 이 한 줄의 문장, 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 전해진 이 말은 단순한 예언이 아니었습니다. 페트르는 계속해서 썼습니다. 고요한 아침의 땅이 세계의 빛이 될 것이다. 당시 헝가리에서 한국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페트르는 이 먼 땅의 이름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페트르는 세상을 떠났고 그의 양피지들은 수도원 깊은 곳에 보관되었습니다. 아무도 그 가치를 몰랐습니다. 백 년 동안 먼지만 쌓여갔습니다. 일 년 전 시월 낡은 수도원을 보수하던 인부들이 지하실 벽 뒤에서 나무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상자를 열자 세월의 흔적이 가득한 양피지 뭉치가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오래된 문서로만 여겼습니다. 하지만 한 역사학자가 내용을 읽기 시작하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페트르가 남긴 기록들은 놀라웠습니다. 그가 예견한 사건들을 하나씩 확인할수록 연구팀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천구백십사 년과 천구백삼십구 년에 일어날 두 번의 큰 전쟁, 동유럽에 나타날 붉은 제국, 사람들이 빛의 속도로 정보를 나눌 기계, 이천이십 년 온 세상을 멈춰 세울 보이지 않는 병까지 연구팀은 최신 기술로 양피지의 연대를 측정했습니다. 결과는 확실했습니다. 모든 문서가 천구백이십 년대에 작성되었습니다. 누군가 나중에 만든 위조품이 아니었습니다. 페트르는 정말로 백 년 앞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연구팀을 가장 놀라게 한 부분은 따로 있었습니다. 페트르의 예언 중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우리 시대를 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내년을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 모든 것이 바뀌는 해라고 표현하면서 페트르의 양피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동방 끝 고요한 아침의 나라에서 한 인물이 나타날 것이다. 그는 낡은 질서를 허물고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다. 여러분, 이 예언이 가리키는 그 시간이 이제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페트르가 본 미래가 현실이 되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말한 그 인물은 어떤 사람일까요? 동방의 사자라 불릴 이 지도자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까요?
페트르가 남긴 양피지 중에는 한 인물에 대한 묘사가 유독 자세합니다. 그는 이 지도자를 세상을 뒤흔들 사명을 품고 태어난 불타는 영혼이라 표현했습니다. 이 사람은 우리가 지금까지 봐온 정치인들과 전혀 다릅니다. 오랜 정치 경력을 쌓아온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정치 무대 밖에서 살아온 인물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힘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습니다. 페트르는 나이까지 구체적으로 적었습니다. 쉰 해를 살아온 이가 갑자기 무대 위로 오를 것이다. 오십 대 초중반의 인물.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나타나 모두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 그의 눈빛은 사람의 마음속까지 꿰뚫어 봅니다. 넓은 이마는 깊은 생각을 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가 미소 지을 때면 주변 사람들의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페트르가 백 년 전에 본 그 얼굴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겉모습이 아닙니다. 이 사람의 진짜 힘은 내면에서 나옵니다. 기존 정치인들이 잃어버린 무언가를 그는 가지고 있습니다. 직관입니다. 영혼의 소리를 듣는 능력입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수백만 사람의 가슴을 울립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십시오. 정치는 혼란스럽고 경제는 불안합니다. 사람들은 기존 정치에 대한 믿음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리더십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순간을 페트르는 예견했습니다. 큰 위기가 지나간 뒤 그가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경제가 무너지든 사회가 분열되든 외부에서 위협이 오든 어떤 형태로든 큰 시련이 먼저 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한 사람이 빛처럼 나타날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페트르만 이런 예언을 한 것이 아닙니다. 십육 세기 프랑스의 한 예언자도 비슷한 말을 남겼습니다. 봄에 새로운 수호자가 나타나 서쪽 세계의 낡은 틀을 깨뜨릴 것이다. 우리 선조들이 남긴 정감록에도 나옵니다. 어지러운 세상에서만 진정한 이가 일어나 새 시대의 문을 연다. 동서양의 예언들이 모두 같은 시기, 같은 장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내년 중반부터 이 인물은 세계 무대에 이름을 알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아시아 전체가 그의 영향력 아래 들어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가져올 변화는 단순히 정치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페트르는 이렇게 썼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영혼을 깨울 것이다. 물질만 추구하던 시대가 끝나고 정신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돈과 권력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사람들이 깨닫게 됩니다. 동방의 사자. 이 표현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자는 백수의 왕입니다. 힘과 용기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혜와 자비도 가지고 있습니다. 페트르가 본 이 지도자는 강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지닌 인물입니다. 그는 무력으로 세상을 바꾸지 않습니다. 말과 행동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두려움이 아닌 희망으로 이끕니다. 분열이 아닌 화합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진정한 리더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내년에 시작됩니다. 한 사람의 등장이 어떻게 세계 전체를 바꿀 수 있을까요? 그 답은 페트르가 본 세계의 큰 그림 속에 있습니다. 페트르의 양피지에는 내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삼 년 동안 세계가 완전히 뒤바뀐다고 적혀 있습니다. 오래된 제국들이 무너지고 동쪽에서 새로운 빛이 떠오릅니다. 지금까지 세계를 지배해온 힘의 구조가 송두리째 흔들립니다. 서쪽 강대국들이 누려온 영향력이 점점 약해집니다. 미국과 유럽이 쌓아올린 질서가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갑자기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이미 그 조짐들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페트르는 세 개의 상징을 사용해 미래를 그렸습니다. 황금 독수리, 붉은 용, 그리고 반도의 사자입니다. 황금 독수리는 내부에서 갈라지고 있습니다. 한때 세계를 이끌던 이 나라는 자국 문제로 힘을 쏟느라 밖을 돌볼 여유가 없어, 없어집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믿지 못하고 사회는 두 쪽으로 나뉩니다. 붉은 용은 크게 성장했습니다. 경제력으로 주변 나라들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힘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빠른 성장 뒤에 숨겨진 문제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 두 거대한 세력이 서로 맞서면서 둘 다 약해집니다. 싸움에 모든 에너지를 쏟느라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됩니다. 바로 이 틈새에서 반도의 사자가 일어섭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군사력이나 영토로 힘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문화와 정신으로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있습니다. 페트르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고요한 아침의 땅이 세계의 양심이 되고 동서를 잇는 다리가 될 것이다. 단순히 경제가 강한 나라를 넘어서 영적인 중심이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세계 곳곳에서 우리 문화가 사랑받고 있습니다. 우리 노래가 흐르고 우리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사람들은 우리 삶의 방식에 관심을 갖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이 흐름은 더욱 거세질 것입니다. 문화의 힘은 경제로 이어집니다. 페트르는 사자의 땅에 황금비가 내릴 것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 화폐가 세계 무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돈을 찾을 때 우리 원화를 선택하게 됩니다. 기술 분야에서도 우리는 앞서갑니다. 인공지능 기술로 새로운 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깨끗한 에너지를 개발해 환경을 지킵니다. 전 세계가 우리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페트르가 강조한 것은 물질적 성공만이 아닙니다. 그는 우리가 세계에 새로운 가치를 보여줄 것이라 했습니다. 경쟁이 아닌 협력, 독점이 아닌 나눔, 지배가 아닌 조화의 길입니다. 반도의 사자는 힘으로 군림하지 않고 지혜로 이끈다.
페트르의 이 말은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을 보여줍니다. 다른 나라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길을 제시합니다. 내년부터 시작될 이 변화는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미 역사의 수레바퀴가 그쪽으로 굴러가고 있습니다. 오래된 질서는 저항하겠지만 결국 새로운 흐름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여러분, 이 엄청난 변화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길이 순탄하기만 할까요? 아닙니다. 페트르는 우리가 넘어야 할 큰 산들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앞에 어떤 시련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페트르는 경고했습니다. 사자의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의 중심으로 올라서는 과정에서 수많은 장애물을 만나게 됩니다. 먼저 주변 나라들과의 긴장이 높아집니다. 동북아시아에서 영토와 자원을 둘러싼 다툼이 격해집니다. 일본, 중국, 러시아. 이 나라들은 우리의 성장을 곱게 보지 않을 것입니다. 오랫동안 이 지역을 지배해온 세력들이 자신들의 자리를 빼앗길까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여러 방법으로 우리를 압박할 것입니다. 경제 제재를 가할 수도 있고 외교적으로 고립시키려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어려움은 우리 내부에서 옵니다. 페트르는 낡은 생각을 가진 이들이 길을 막을 것이다 라고 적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는 사람들, 기득권을 지키려는 세력들이 저항합니다. 보수와 진보로 나뉜 우리 사회는 더욱 깊게 갈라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리더십을 받아들이는 사람들과 거부하는 사람들 사이에 큰 골이 생깁니다. 이 내부 분열이 우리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페트르의 양피지에는 더 놀라운 내용이 있습니다. 내년부터 이천이십칠 년 사이에 자연이 크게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땅이 흔들리고 물이 넘칠 것이다. 지진과 해일 같은 재난이 여러 곳을 강타합니다. 일본 중부에서 동쪽까지 넓은 지역이 큰 피해를 입습니다. 중국 해안 도시들도 안전하지 못합니다. 이런 재난들은 세계 경제에 충격을 줍니다. 공장이 멈추고 물류가 끊기면서 혼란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페트르는 우리 반도만은 다르다고 했습니다. 하늘이 반도를 물과 불로부터 지킬 것이다. 우리 땅은 지질학적으로 안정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흔들릴 때 우리는 비교적 안전합니다. 이것은 과학적 사실이기도 합니다. 재난을 피해 많은 사람들이 우리 땅으로 몰려올 것입니다. 안전을 찾는 이들, 새로운 기회를 찾는 이들이 옵니다. 그들은 빈손으로 오지 않습니다. 지식과 기술, 자본을 가지고 옵니다. 첨단 기술을 다루는 전문가들이 우리나라로 이동하면서 우리 기술력은 더욱 강해집니다. 이것은 위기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페트르가 갈라진 나라에게 주어진 기회라고 표현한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갑자기 늘어난 인구, 달라지는 사회 분위기, 새로운 문화의 유입.
우리는 이 모든 것에 적응해야 합니다. 페트르는 이렇게 썼습니다. 땅의 재구성이 일어난다. 자연재해는 단순한 재난이 아닙니다. 지구가 스스로를 새롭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환경을 지키는 방법을 세계에 보여줄 것입니다. 깨끗한 에너지로 전환하고 자연과 조화롭게 사는 법을 실천합니다. 다른 나라들이 혼란 속에서 허우적거릴 때 우리는 새로운 길을 제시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리더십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올 시련들이 두렵습니까? 페트르는 말합니다. 사자의 나라는 역경 속에서 더욱 강해진다. 우리 민족은 늘 그래왔습니다. 어려움이 올 때마다 더 단단해지고 더 지혜로워졌습니다. 내년부터 시작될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돈만으로도 부족합니다. 우리에게는 더 깊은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인 성숙함입니다. 페트르가 본 미래의 우리 모습을 이해하려면 먼저 그가 예견한 지도자의 진정한 본질을 알아야 합니다. 페트르가 본 동방의 사자는 단순한 정치인이 아닙니다. 하늘의 뜻을 전하고 새 시대를 여는 자입니다. 그는 법을 만들고 정책을 펴는 사람을 넘어섭니다. 사람들의 영혼을 깨우는 존재입니다. 세계 여러 문화에는 비슷한 예언이 있습니다. 구원자, 깨달은 이, 인도자. 이름은 다르지만 모두 같은 존재를 가리킵니다. 페트르가 본 이 지도자도 그런 인물입니다. 세속의 권력을 다루지만 별의 지혜를 마음에 품은 사람입니다. 그는 정치와 경제만 바꾸지 않습니다. 인류의 영적 진화를 이끕니다. 물질만 추구하던 시대가 끝나고 내면의 성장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시대를 엽니다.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페트르는 지도자가 나타나기 전에 그 나라 백성들의 마음이 먼저 바뀐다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를 보십시오. 변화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소비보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많이 갖는 것보다 의미 있게 사는 것을 선택합니다. 환경을 지키고 서로 돌보는 일에 관심을 갖습니다. 이것이 바로 의식의 성장입니다. 페트르는 정치와 영성이 하나 되는 새로운 통치 방식을 예언했습니다. 정치가 단순히 권력 다툼이 아니라 사람들의 잠재력을 깨우는 도구가 됩니다. 인간의 영적 발전을 돕는 수단이 됩니다. 우리 역사를 돌아보면 이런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세종대왕은 백성을 가르치고 깨우치는 것을 정치의 중심으로 삼았습니다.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모든 정책의 바탕이었습니다. 페트르는 썼습니다. 예방의 지혜가 새 시대에 다시 깨어날 것이다. 세종의 철학이 현대에 되살아납니다. 동방의 사자는 이 옛 지혜를 현대적으로 실현할 것입니다. 우리 선조들이 품었던 가치들이 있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지혜, 자비로운 마음, 조화를 추구하는 정신, 이런 것들이 미래 세계를 이끄는 힘이 됩니다. 과거와 미래가 하나로 이어집니다. 일 년 전 시월 발견된 양피지 중에는 더 구체적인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페트르는 내년 봄에 예상치 못한 인물이 우리 정치 무대에 등장한다고 적었습니다. 새로운 목소리가 나타나면 기존 권력 구조가 순식간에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헝가리 역사보존 프로젝트 중에 우연히 발견된 이 문서들을 현대 기술로 검증했습니다. 위조가 아닙니다. 정말로 백 년 전에 쓰인 글입니다. 놀라운 점은 다른 예언들과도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티베트의 오래된 문서에도 나옵니다. 해 뜨는 곳에서 새 시대의 인도자가 온다. 중남미 고대 문명의 기록에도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동서양의 예언들이 모두 같은 시간, 같은 장소를 가리킵니다. 시간표를 보면 더욱 명확합니다. 내년 중반 우리나라의 정치적 격변이 일어나고 동방의 사자가 세계 무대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천이십칠 년 초 영향력이 아시아 전역으로 퍼집니다. 이천이십칠 년 말 대한민국이 주도하는 새로운 국제 질서가 만들어집니다. 이천이십팔 년 세계로 확산됩니다. 지금 우리 주변을 보십시오. 이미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치 지형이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기존 정당들의 힘이 약해지고 새로운 인물들이 주목받습니다. 국민들은 완전히 다른 리더십을 원합니다. 우리 기업들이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우리 문화가 전례 없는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노래와 이야기를 넘어 삶의 방식과 철학까지 전파됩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페트르는 우리가 인류 등대가 되고 영혼의 빛이 될 것이라 했습니다. 경제 강국을 넘어 영적 안내자가 됩니다. 전통의 지혜와 현대의 가치를 결합한 독특한 영성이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사찰 체험, 명상 프로그램, 건강한 삶의 방식. 이미 많은 사람들이 우리 방식에 관심을 갖습니다. 페트르는 이것을 한국식 영성회귀라 불렀습니다. 내년부터 이 흐름이 세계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동방의 지혜가 서방의 과학과 만나 인류 문명의 새로운 토대를 세운다. 우리는 물질과 정신이 조화롭게 발전하는 모델을 보여줄 것입니다. 한류는 계속 확장됩니다. 노래와 드라마로 먼저 마음을 사로잡고 이제 가치와 철학으로 세상을 바꿉니다. 문화적 영향력은 경제력으로 이어지고 경제력은 정치적 영향력이 됩니다. 마지막에는 영적 리더십으로 완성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힘의 흐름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인은 등불 기둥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페트르의 표현입니다. 먼저 불을 켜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전례 없는 기회이자 책임입니다. 내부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 가치관과 영적 성숙도를 높여야 합니다. 외부적으로도 준비가 필요합니다. 사회적 회복력과 경제적 안정성을 키워야 합니다. 공동체의 힘과 서로 돕는 정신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물론 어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빛이 강할수록 그림자도 짙다고 페트르는 경고했습니다. 세대 간 갈등, 가치관 충돌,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생깁니다. 국제적으로는 우리 부상을 견제하려는 움직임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페트르는 믿었습니다. 사자의 나라는 역경을 이겨낸다. 우리 민족은 늘 그래왔습니다. 어려울수록 더 강해졌습니다. 내년은 결정적인 해입니다. 역사가 우리의 선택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세계의 등불 역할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현재에 안주할 것인가.
내년 말이 그 분기점입니다. 페트르의 예언은 확정된 운명이 아닙니다. 가능성의 세계입니다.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것은 우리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각성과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돌아볼 기회입니다. 더 큰 그림 속에서 우리 자리를 찾을 기회입니다. 빛의 시대를 함께 준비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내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우리는 역사의 증인이자 참여자가 될 것입니다. 백 년 전 한 예언자가 본 미래가 우리 눈앞에서 펼쳐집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십시오. 이 변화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어떤 역할을 하고 싶으십니까? 이 영상이 의미 있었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함께 깨어날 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동방에서 떠오른 빛이 온 세상을 비울 때 우리 모두 그 빛 속에 함께 서 있기를. 여러분, 새로운 시대가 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안에 그 시대를 맞이할 힘이 이미 있습니다. 함께 걸어갑시다.